지금 여기는 인천에 있는 길병원입니다. 아까부터 지금 계속 어, 앰뷸런스가 들어오고 있는데 우한폐렴과 관련되지 않기를 바랍니다. 예, 예, 예. 지금 바닥을 붙이던데 지금 다, 예. 다 지금 이렇게 난리도 이런 난리가 없습니다. 지금 어제 제가 원래 뭐 병원에 갔었어야 되는데 그 병원에서 새벽 세 시 문자가 와 있더라고요. 아침 아홉 시 진료였는데 어, 그 확진자가 이제 다녀갔다. 그래서 폐쇄한다. 지금 그게 남의 일처럼 느껴졌었는데 제가 다니는 병원에서 그런 일이, 병원 건물에 그런 일이 있었던 거죠. 예. 그러니까 여러분 조심하셔야 됩니다.